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미 왔어요. 저는 오늘 자부데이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금요일이거든요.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영화관 가서 웡카를 볼 예정입니다. 집에 와서 집 좀 치우고 영상 편집 좀 하고 내일 업로드를 해야 되는 영상이 있어서 그거 업로드하고 놀 거예요. 다음날 늦잠 자고 싶은데 늦잠을 못 자요. 제가 다음날 리아 유치원 대원생 OT가 있어가지고 갔다가 부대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 가서 혼자서 또 다음 영상을 편집을 하면서 놀다가 집에 와서 낮잠을 잘 거랍니다. 너무 신나요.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난다. Go to work.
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wanna do the work today. What? What's this? Uh-oh. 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really wanna do the work today. I don't wanna do the work.
퇴근했습니다. 이제 햄버거를 사서 롯데시네마로. Let's go.
티켓 내역을 확인하여 주십시오.
이거랑 롯데시네마는 핫도그가 이렇게 돼 있네. 제가 너무 CGV 그거를 기대했나 봐요. 저는 미란다 오렌지를 했습니다. 맛있겠다. 오늘의 저녁. 리클라이너 관이었고요. 아싸병. 우왕, 나 전세 냈당. 2열, 2열. 아, 너무 뒤에 했나? 아니야, 괜찮아. 하다가 옮기지 뭐. 오, 아무도 없다. 좋다. 오, 근데 여기 이렇게 옷걸이도 있어요. 여기도, 내 자리에도. 되게 디테일하네.
A world of your own. Enjoy the adventure.
아주 날씨가 꾸리꾸리한 Saturday afternoon입니다. 저는 미국으로 지금 가보려고 해요. 제가 사는 곳은 한국이지만 한국이지만 미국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가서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직 다 세우지 못한 신혼여행 계획을 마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말을 안 해드렸더라고요. 가는 신혼여행지는 말레이시아에 있는 코타키나발루입니다. 여기 라떼 있어요?
네, 있어요.
라떼 한 잔 주세요. 따뜻한 거.
Now you're in New York.
짜자잔! 오징어 숙회를 했습니다. 저의 최애 안주. 흑맥주를 좋아해. 근데 다들 와우, 본인한테 어울리는 술이 뭔지 아시나요? 저는 30살이 다 돼서 알게 됐어요. 저한테는 맥주보다는 증류주가 잘 맞더라고요. 이제 저의 자유시간이 거의 끝나가는데 지금 이제 명재가 애기들을 데리고 오고 있다고 합니다. 남은 시간마저 최선을 다해서 즐기겠습니다. 안녕. 이런 자리 다른 데 자리 안 나갔으면은 살짝 앞에서 봐도 될까요?
네네. 네네.
아, 다행이다. 감사합니다.